안녕하세요. 국영수사과의 파이브티쳐입니다. 오늘은 고1 6월 학평 5번에서 8번까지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절대값 x-2가 5보다 작다는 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개수는? 이라고 물어봤는데요. 네, 이거는 0점을 기준으로 변환을 해보게 되면은 1번 x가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5 이렇게 되기 때문에 3 마이너스 x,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을 곱해주게 되면은 보 방향이 바뀌죠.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따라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3, x, 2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에 총 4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요, 만약 x가 2 이상이면은 x-2가 5보다 작다 그대로 가고요. X가 그럼 7보다 작은 게 되죠. 그래서 2, x, 7 이렇게 돼서요. 네, 2에서 6까지 가능하고 여기서 또 5개 되기 때문에 9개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간단한 인수분해 공식이 있죠. 네, 101의 세제곱 빼기 3. 네, 딱 눈에 띄는 게 있어야 되는데, 네, 101의 세제곱 101 빼기 1의 세제곱을 하면 이런 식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100이 세제곱이어서 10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10의 6제곱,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7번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느 가족이 작년까지 한 변의 길이가 10m인 모양의 밭을 여기를 가꾸었대요. 올해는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를 xm만큼, 세로의 길이를 x-10m만큼 늘려서 새로운 직사각형 모양의 밭을 가꾸었는데, 네, 이 넓이가 500제곱미터였대요. 그때 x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은 가로의 길이는 10불 x고 10 여긴 사라져서 세로는 x가 돼서 총 넓이는 원래 x제곱 플러스 10x인데, 네, 여기가 100제곱미터죠. 100제곱미터가 빠졌어요.
그랬더니 500이 됐대요. 그러면은 2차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10x 빼기 600은 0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그러면은 x 더하기 30 x 빼기 20 이퀄 0 하면 되죠. 근데 x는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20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오늘 풀어볼 마지막 문제는 이 8번 문제인데요. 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X세제곱 빼기 5x제곱 더하기 x, ax 더하기 1이 네, 이렇게 된대요. 이 x에 대한 항등식 항상, 항상 성립한대요. 그렇다면은 a랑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1을 이항시켜주게 되면은 x-1 qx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게 되죠. 근데 여기서 나머지 정리를 네, 써보면은 네, x-1이기 때문에 1을 대입해주면 되죠. 1 마이너스 5 플러스 a 플러스 2 이퀄 나머지가 없죠. 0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얘까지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0이어서 a는 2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q2가 몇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될 수 있고요. x세제곱 빼기 5x제곱 그럼 플러스 2x 플러스 2가 되죠. 네, 이를 조립제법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 마이너스 5 2에 2가 되고요. 네, 지금 x-1로 나누고 있죠. 그러면은 1 그대로 내려오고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0 이렇게 나오게 되기 때문에 qx가 x제곱 빼기 4x 마이너스 2가 qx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2를 대입해 주게 되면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가 돼서 답은 마이너스 6이 나오게 되고요. 보기에서 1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더 많은 풀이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국영수사과의 파이브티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